테슬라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중국산 모델 Y 퍼포먼스 에이엠디 칩 탑재. 테슬라가 중국에서 만든 스포츠 유틸리티차 모델 Y 퍼포먼스에 에이엠디의 라이젠 프로세서를 썼다. 모델 S와 모델 X에 이어 모델 Y에서도 협력을 이어가며 컴퓨팅 성능 강화에 주력한다. 업계에 따르면 테슬라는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생산한 모델 Y 퍼포먼스에 마이크로 컨트롤러 유닛에 에이엠디의 라이젠 칩을 탑재했다. 테슬라는 그동안 엠씨유 시스템에 엔비디아의 프로세서를 써왔다. 이천십이에서 이천십팔 년형 모델 S와 이천십육에서 이천십팔 년형 모델 X의 엠씨유에 엔비디아의 테그라 삼 프로세서가 장착됐다. 이후 인텔 아톰 프로세서를 채택했다가 에이엠디로 노선을 바꿨다. 테슬라는 에이엠디의 칩을 모델 Y 퍼포먼스 버전에만 쓸지 중국향 차량에만 탑재할지는 밝히지 않았다. 다만 테슬라가 변종 모델에 동일한 온보드 컴퓨터를 사용하는 점을 감안할 때 에이엠디의 칩이 폭넓게 쓰였을 것으로 업계는 추측하고 있다. 테슬라는 앞서 에이엠디의 특허를 활용해 자율주행차 전용 인공지능 칩 개발을 추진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첫 시제품을 테스트했다. 올해 모델 S와 모델 X의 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라이젠 가속 처리 장치와 르엔나투 기반 라데온 칩도 적용했다. 테슬라는 에이엠디와 파트너십을 공고히 해 자동차 컴퓨팅 성능 향상에 매진하겠다는 방침이다. 테슬라는 자동차를 바퀴 달린 컴퓨터로 정의하고 관련 기술 개발에 총력을 기울여왔다. 특허정보 분석회사인 아이피랜드스케이프의 조사 결과 테슬라는 인공지능과 컴퓨터 부문에서 특허 육십 건을 확보했다. 지난 팔월에는 에이아이 데이를 열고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훈련할 수 있는 슈퍼컴퓨터 도조와 반도체 디원을 공개했다. 도조는 디원 칩 삼천 개를 결합해 초당 백경 번 연산이 가능한 일 점 일 헥사플롭스급 성능을 제공한다. 한편 모델 Y 퍼포먼스는 지난주부터 중국에서 인도됐다. 정지 상태에서 속도가 백까지 삼 점 칠 초 안에 도달할 정도로 강력한 동력 성능을 발휘하며 최고 속도는 이백오십이다. 일 회 충전 시 최대 주행거리가 엔이디씨 기준 오백육십육 킬로미터며 출고가는 삼십팔만 칠천구백 위안이다. 루시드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미국서도 오미크론 발생, 미국 전기차주 루시드 등 일제히 급락. 미국에서도 코로나십구의 새 변이 오미크론이 발생했다는 소식으로 최근 잘 나가던 미국 전기차 주가도 일제히 하락했다. 미국의 대표적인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는 사 점 삼오 퍼센트, 테슬라의 대항마인 루시드도 삼 점 사칠 퍼센트 각각 급락했다.
이날 미국 전기차주가 일제히 급락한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으나 미국서 첫 오미크론 환자 발생으로 인해 증시가 일제히 하락하자 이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풀이된다. 이날 미국 방역 사령탑인 앤서니 파우치 미 국립알레르기 전염병연구소 소장은 백악관 브리핑에서 미국에서 첫 오미크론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밝혔다. 그는 확진자는 지난달 이십이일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여행한 사람이라고 덧붙였다. 이날 루시드의 주가는 뉴욕 증시에서 전거래일보다 삼 점 사칠 퍼센트 급락한 오십일 점 일사 달러를 기록했다. 그 외 테슬라의 주가도 뉴욕 증시에서 전거래일보다 사 점 삼오 퍼센트 급락한 천구십오 달러를 기록했다. 이로써 천백 슬라가 깨졌다. 투자 소식입니다. 중국 바이두 실제 배우 얼굴한 인터랙티브 음성 에이아이 비서 공개. 중국 최대 검색 포털 바이두가 실제 인기 배우의 얼굴과 표정, 말투를 하는 인공지능 비서 검색 서비스를 공개했다. 중국 바이두는 중국 영화배우 공진을 본딴 인터랙티브 디지털 음성 검색 비서를 선보였다. 이 비서는 중국 처음으로 앱에서 사용자와 양방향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가상인간이다. 가상의 공진에게 실시간으로 날씨를 물으면 공진이 빠르게 식별 및 검색해서 음성으로 결과를 알려준다. 사용자들이 공진에게 명령해 앱에서 야간 모드나 페이지 이동 등 일부 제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바이두는 가상인간 공진을 위해 포디 스캐닝 기술을 사용했으며 실제 공진의 말투와 일상 표정의 미묘한 변화를 반영해 실제 인물을 재현했다. 음성인식 측면에서 정확도 구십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중국어와 영어가 혼합된 언어, 희귀 언어나 방언 등 다양한 음성을 정확히 인식할 수 있다. 음성 합성을 위해 텍스트 음성 변환 기술을 적용, 원음에 근접하게 구현해낸다. 바이두는 이미 세계 백이십육 개 국가에서 음성인식 등 천칠백 개 이상의 특허를 출원한 상태이며 이 중 팔백사십 개 이상의 유효 특허와 칠백삼십 개 이상의 승인된 발명 특허를 보유했다. 이들 특허는 음성인식 분야에서 바이두가 음성 상호작용, 음성정보, 인공지능 등 분야에 포진해 있다. 최근 중국에서 가상 연예인, 가상 아이돌 시장이 크게 활성화하고 있으며 도타의 공식 가상 아이돌 도구, 칭화대 가상 학생 화즈빙, 허난티비 가상 앵커 샤오양 등 가상 인간이 속속 데뷔하고 있다. 니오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중국 니오 유럽 공장 설립 계획 없다. 중국 전기차 회사 니오가 유럽 공장 설립 계획을 부인했다. 글로벌 사업 확장에 속도를 내고 있지만 해외 제조 공장 건설은 시기상조라는 판단으로 풀이된다.
업계에 따르면 리홍친 니오 최고운영 책임자는 최근 자동차 전문 매체 오토모티브 뉴스 유럽에 보낸 성명을 통해 현재 니오는 폴란드의 생산기지 설립을 계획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다. 앞서 지난달 니오가 세계 최대 구인 구직 네트워크 웹사이트 링크드인에 폴란드 마조프셰주에서 근무할 유럽연합 공장 운영관리자 모집 공고를 게재하며 관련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이는 중국 상하이에 기반을 둔 채용 컨설턴트 회사가 게시한 것이었다. 니오는 지난 구월 노르웨이의 쇼룸인 니오 하우스를 열고 유럽 진출 신호탄을 쐈다. 노르웨이에서는 대형 전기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이에스에잇을 판매하고 있으며 전기 세단 이티세븐, 에스유브이 이티식스, 쿠페 스타일 이씨육도 라인업에 추가할 예정이다. 충전 인프라 구축에도 박차를 가한다. 노르웨이 수도 오슬로 인근에 네 개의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을 건설하고 있다. 내년에는 오슬로 외 다른 도시에 열두 개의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을 추가로 확보할 계획이다. 니오의 배터리 교체 스테이션은 기존 배터리 충전소보다 빠른 삼 분 내 모든 작업을 마무리한다는 장점이 있다. 유럽 내 추가 판매 활로도 모색하고 있다. 오는 이천이십이 년 노르웨이 외에 다른 유럽 오 개국 전기차 시장에 뛰어든다. 우선 독일에서 세단 이티세븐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며 연말에는 스웨덴에도 진출한다. 한편 친 씨이오는 작년에도 오토모티브 뉴스 유럽과의 인터뷰에서 다른 지역에서 좋은 판매량을 달성할 수 있다면 향후 현지 생산을 고려할 수 있지만 아직은 이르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다. 리비안 관련 투자 소식입니다. 리비안, 전기 픽업 알원티 픽업 시장 판도 바꿨다 호평. 리비안 전기 픽업 알원티에 대해 픽업 시장의 판도를 바꿨다는 평가가 등장했다. 사백이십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미국의 유명 자동차 유튜버 더그 디무로는 차량 시승을 꼼꼼히 마친 후 해당 부문에서 가장 흥미로운 엔트리로 판명됐으며 픽업트럭 시장의 판도를 바꿔놨다고 호평했다. 지난 구월부터 본격 양산이 시작된 알원티는 최고 출력 팔백 마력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 매 시간에 도달하는 시간은 삼 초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오백오 킬로미터의 성능을 갖췄다. 디무로는 영리한 디자인으로 전형적인 픽업트럭 스타일에서 벗어났으며 차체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전략적으로 매끄럽다며 숨겨진 통풍구, 스포일러 등으로 공기역학적 효율을 달성했다고 평가했다. 알원티 차량의 멋진 기능 중 하나로는 기어 터널을 꼽았다. 해당 기능은 이 열 시트와 뒤축 사이에 숨겨진 수납 공간으로 양쪽으로 뚫어진 형태이며 잠금 기능이 제공된다. 오천 불을 추가하면 옵션으로 두 개의 버너 스토브가 포함된 수납식 주방이 제공되고 캠핑과 같은 아웃도어 활동의 즐거움을 선사한다.
기어 터널 도어 속에도 여분의 수납 공간이 숨겨져 있으며 펼쳐진 상태에서는 최대 백십삼 킬로그램까지 사람이나 물체의 무게를 지탱할 수도 있다. 테일게이트를 펼치면 최대 이천백삼십삼 밀리미터까지 늘어나는 픽업 베드는 대형 frunk 및 에어 컴프레서 콘센트, full-size 스페어 타이어 등을 갖추고 있다. 차량 내부의 품질과 디자인에서도 높은 평가가 이어졌다. 다양한 스크린과 함께 센터 콘솔에는 랜턴 및 블루투스 스피커가 콤보로 장착됐으며 도어 안쪽에는 롤스로이스에 적용된 우산처럼 손전등이 숨겨졌다. 주행 성능과 관련해서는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적이고 편안하면서도 유능하며 견고하면서도 오프로드에 중점을 두고 있다며 한 가지 측면에서 절대적으로 최고의 성능을 보이지는 않지만 다방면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한다고 평가했다. 외신들은 알원티는 테슬라 사이버트럭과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이루는 데 성공했으며 이로 인해 기대보다 많은 판매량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다.